안녕! 오늘은 제가 재미난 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우리 같이 쇼핑할 거예요. 진짜 결제까지 같이 하는 쇼핑이냐? 아니요. 그거 말고 지금 각 브랜드별로 FW 룩북이 공개가 되고 있잖아요. 그 룩북을 보면서 사야 될 옷, 괜찮은 옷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그럼 고고싱! 처음에 같이 한번 봐볼 브랜드는 렉토입니다. 렉토를 한번 봐볼까요? 자, 렉토 페이지를 들어가서 우선 남성복과 여성복 중에 저는 남성복 위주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복과 여성복이 같이 나오는 룩북보다는 지금 이 페이지가 같이 대화하기 편할 것 같아서 착장이 보이는 페이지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착장을 보면 우선 되게 과감하다고 생각이 드시죠? 브라운 셋업에 그린 터틀넥을 매치를 했는데 이 컬러 매치가 정말 과감하면서 너무 세련됐죠? 이 매치를 했다는 것 자체가 우선 렉토를 딱 보여줄 수 있을 법한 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한번 봐볼까요? 두 번째 같은 경우도 이 셔츠를 제가 실제로 보고 왔어요. 살짝 코듀로이 느낌의 셔츠였던 것 같은데 저는 이 포켓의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포켓과 이 카라 부분의 디테일. 근데 이게 생각한 것보다 살짝 박시한 느낌이 좀 커요. 그래서 사이즈 체크를 조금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봤을 땐 어깨가 살짝 옷걸이형의 어깨를 가진 분들은 막상 박시하게 입으시면 정말 너무 루즈하고 왜소해 보일 것 같아요. 그거를 좀 생각을 하시고 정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바지도 원단 자체 너무 좋았고 살짝 와이드 핏이어서 이런 로퍼나 부츠에 신으면 너무 예쁘게끔 착장도 이렇게 보여져 있네요. 이 백 같은 경우는 저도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백을 나오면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백의 스트랩 자체가 두꺼운 부분이 저와는 잘 맞지 않아요. 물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살짝 제 몸이 그렇게 엄청 넓고 큰 편이 아니어서 스트랩으로 이게 몸을 감싸버리면 살짝 안전벨트한 느낌? 안전벨트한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아서 되도록이면 피하려고 하는 주의입니다. 이 세 번째 착장은 와, 너무 예쁘죠. 저는 이 착장을 보고 무조건 이 아우터는 사야겠다라고 생각은 했어요. 이유인 즉슨 이전에 제가 구매했던 렉토 자켓 중에 이렇게 살짝 허리 부분까지 크롭되어 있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자켓을 제가 정말 잘 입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 레더 버전으로 이번에 나온 느낌이에요. 우선 레더라는 것 자체의 가격대가 부담스러우실 수 있지만 퀄리티랑 입어봤을 때 핏을 아마 생각을 하신다면 한 시즌만 입고 절대 질릴 스타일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살짝 와이드한 슬랙스에 베이지, 실크 소재 같은 야들야들한 그런 셔츠에 이 무게감 있는 레더 자켓을 딱 입어주니까 전반적인 밸런스가 딱 맞는 느낌이죠. 네 번째. 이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전에 착장에서 아우터만 벗은 느낌이죠. 이 어두운 컬러와 베이지 셔츠가 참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도 골드 버클이 달린 벨트로 중간 밸런스 잡아주고 얇은 스트랩에 가방을 또 이렇게 메고 착장을 한번 마무리해봤습니다. 다음 착장을 보면 선글라스 착용하고 팬츠와 셔츠에 터틀넥을 입었네요. 자켓을 걸치고 레이어드를 너무 잘 해놨네요. 제가 보니까 이 코트가 후드가 탈부착이 되는 코트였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 그리고 핏이 완전 오버핏의 코트였고 자세히 보시면 이 아랫부분이 살짝 이렇게 바깥으로 접혀있는 느낌의 디테일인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살짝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디테일이 되게 예쁘지만 제가 데일리로 입기에는 이런 디테일 때문에 살짝 too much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제를 했습니다. 다음은 트렌치를 제외한 착장입니다. 자켓이 진짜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살짝 오버핏으로 입어주면 정말 예쁠 핏이어서 wishlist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다음엔 코트네요. 블랙과 블루의 조합은 정말 실패 없는 조합이라고 생각이 들고 렉토의 가방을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앞으로 맨 센스도 되게 좋고 이 가방을 되게 많이 들고 있네요. 저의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심플한 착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센스 있다라고 느낀 포인트는 이 와이드 팬츠에 부츠를 살짝 넣어서 약간 신경 쓴 듯 안 쓴 듯 무심하게 툭, 이런 포인트를 되게 잘 잡아서 촬영을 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얇은 이 가방이 여기저기 되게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벨트도 아까 베이지 컬러에 맞춰서 골드로 했던 것처럼 화이트에 맞춰 실버를 해주는 센스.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저 이 자켓 너무 사고 싶었어요. 이 자켓이 딱 맞춰서 입으면 살짝 유니폼처럼 보일 수 있고 개인적으로는 한 사이즈 up해서 좀 박시한 느낌으로 입는 걸 추천드려요. 렉토 옷으로 착장을 맞춰 입는 게 훨씬 세련되어 있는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자켓만으로는 너무 완벽한 느낌이어서 저는 이 자켓은 꼭 하나 하려고 합니다. 다음 착장이죠. 버건디와 브라운을 섞은 듯한 브릭 컬러, 벽돌색의 두께감 있는 니트 가디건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전에 착장과는 똑같은데 그냥 이 니트 가디건을 한번 바지 안에 넣어 입음으로써 스타일리시해 보이죠? 보시면 이런 버튼이 달려있는 부분이 아마 이렇게 라인이 똑같이 일자로 있는데 여분의 버튼에 이렇게 잠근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살짝 이렇게 지그재그하게 잠근 이 센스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같이 착용할 수 있는 니트 머플러로 또 나올 예정인가 봅니다. 다음 착장이죠. 아, 이거 진짜 완전 메인이었다. 이게 인스타그램에 처음에 이제 FW 룩북이 곧 공개된다고 했었을 당시에 저는 이 착장이 되게 궁금했거든요. 쨍한 청록 컬러의 블루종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블루종과 안에 니트 베스트 그리고 그레이 와이드 팬츠. 이 착장이 실제로 진짜 예뻤어요. 너무 간지나고 세련되어 있는 착장과 컬러 조합인데 개인적으로는 실제 소재감이 살짝 아쉬웠다 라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이거지. 렉토 착장 중에 살짝은 파격적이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착장이었어요. 이 앞에 있는 살짝 끝부분이 해진 듯한 느낌의 데님 블랙 팬츠에 크롭 맨투맨을 착용을 했더라고요. 살짝 박시한 느낌의 자켓을 또 이렇게 걸치고 선글라스 딱 끼워주니 너무 시크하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예뻐요. 진짜 예쁜데 이게 준비가 안 돼 있어. 아직 이 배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도전해보고 싶은데 살짝은 부담스러운 그런 착장이었다. 다음 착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컬러 진짜 잘 뺀다. 그쵸? 그린색의 터틀넥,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게 만능인가? 이것도 제가 실제로 보지는 못했어요. 안 봐도 너무 예쁜데? 제가 원래 체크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색감 배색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런 부분까지도 체크 패턴의 느낌을 좀 그대로 살리고 살짝 크롭된 느낌의 기장 너무 예뻐요. 자, 그리고 다음 이거 예쁘다. 올리브 컬러의 싱글 코트인데 허리 살짝 윗부분에 이렇게 포켓이 달려있어서 이렇게 넣으면 되는 좀 귀여운 느낌의 코트입니다. 제가 봤을 땐 렉토는 사이즈 초이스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물론 모델이 입은 사이즈야 다 크고 예쁘겠지만 결국엔 제가 입을 거잖아요. 저에 맞는 사이즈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계속 그 렉토 가방이 목걸이처럼 할 수 있는 제품이 계속 스타일링으로 나오는데 예쁘죠? 다음 착장입니다. 만능이네. 만능이에요. 제가 봤을 때 이 바지와 벨트 무조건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슬랙스가 진짜 핏이 예쁘네요. 벨트도 꼭 있어야 되는 부분 같고, 이런 부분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펀칭되어 있는 느낌의 귀여운 디테일과 이 오트밀 컬러와 그린의 배색이 한몫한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착장을 보면 저는 이 컬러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되게 좋아하는 컬러 중에 하나인데 쉽게 소비하기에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 느낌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예쁘지만 일단 보류합시다. 일단 보류하고, 이 바지는 사진상으로 진짜 예쁘거든요. 실제로도 진짜 예뻐요. 근데 안 입어봤어. 사이즈감을 정확하게 제가 설명을 못하겠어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 살짝 하이 웨이스트예요. 기존에 이렇게 골반에 걸치는 느낌의 벨트 스트랩 부위가 기존 팬츠의 기장에 이 부분이 조금 더 하이 웨이스트로 있는 느낌인데, 무조건 저는 이 바지는 사겠다고 마음을 먹긴 했거든요. 근데 같이 갔던 친구가 잘 모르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잘 안 입을 것 같대요. 뭐 하이 웨이스트인 부분, 그 다음에 벨트 포켓 디테일, 뭐 이렇게 기타 등등이 조금은 손이 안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다음에 이제 같은 팬츠인데 베이지 컬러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이 있긴 하네요. 벨트에 이게 잘 풀리는 방식이잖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단추 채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걸 고정시키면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포켓이 앞쪽에 있어서 부해 보일 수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 개인적으로 산다고 하면 블랙 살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하체가 조금 부해 보이고 두꺼워 보일 수 있다 정도. 이 셔츠 컬러가 진짜 예쁘고 디자인은 무난한 것 같아요. 뭐 매번 나오는 렉토의 스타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이 슬랙스를 사야 된다니까. 슬랙스랑 벨트를 사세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약간 네이비 블랙에 레몬 컬러의 코드로이 셔츠인데 이것도 사이즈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이게 소매 기장이 조금 길어서 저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핏하게 입는 것보단 이게 살짝 그 아우터 느낌으로 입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럴 거면 저는 이 가격이면 아우터 살 것 같아요. 자, 방금 전 착장에 코트를 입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딱 이너로 레몬 컬러를 포인트로 주고 아우터를 이렇게 박시하게 한번 입어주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여러분. 다음엔 아까 봤던 블랙 팬츠에 그냥 심플하게 착장을 한번 보여줬네요. 여기서는 바지에 이렇게 디테일이 있다는 걸 한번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음, 이것 좀 인기 많을 것 같다.
이게 지금 출시 아마 안 됐을 거예요. 사이즈감도 살짝 핏하게 크롭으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아까 크롭되어 있는 블루종의 느낌과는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약간 조금 더 따뜻할 것 같고 포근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뭐 스타일에 따라서 박시하게 입으셔도 예쁘고 저는 딱 맞게 사이즈를 딱 맞게 입으시는 거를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니트 가디건의 비밀이 여기서 공개가 됐습니다. 후드 느낌으로 착용도 할 수 있는 그런 니트 머플러, 그리고 아까 그 브릭 컬러의 가디건과 다른 컬러로 나온 블랙? 근데 아까 그 보여줬던 약간 지그재그하게 단추를 잠근 느낌이 이 부분을 여기에 잠근 느낌이에요. 약간 이 단추가 안 보였거든요. 살짝 그렇게 하게 되면 타이트하게 잠겨서 팬츠 안에 넣어서 아까 스타일링 한 것처럼 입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역시나 위에 이것과 다른 컬러의 지금 코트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브라운 컬러의 아우터는 이너를 베이지나 실키한 그런 느낌으로 착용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뭐 컬러 베리에이션에 따라서 매치를 터틀넥을 입으셔도 될 것 같고, 여기에 네이비나 그린 컬러, 뭐 화이트, 블랙 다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우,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 여러분. 이게 렉토의 signature varsity 자켓이 됐죠. 이게 뭐냐면 그 전에 제가 영상에도 올렸던 건데 초창기에 나왔던 제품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계속 계속 reorder 되고 다음 시즌에 얇게 두껍게 얇게 두껍게 해가지고 계속 출시됐던 디자인인데, 이번엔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출시가 됐습니다. 제가 one pick한 제품이 이거예요 여러분. 이건 무조건 사야겠다 싶었던 제품이고 역시나 착용을 했을 때도 너무 예뻤습니다. 역시나 슬랙스 만능이고요. 아, 이 제품도 있었네요. 이 바지도 되게 예뻤어요 실제로. 그리고 위에 이렇게 브이넥 니트, 카라 니트가 있는데 이게 원단감이 생각보다 두꺼워서 어깨나 이런 소매, 허리 부분에 이렇게 모양이 조금 잡히기는 해요. 그래서 되게 어깨가 넓어 보일 수 있고 그렇지만 반면으로는 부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너무 큰 사이즈로는 착용을 안 하시는 걸 전 추천합니다. 스타일링이 너무 예쁘다. 이 바지 슬랙스도 만능인가 봐요 여러분. 이렇게 착장에서 양털 자켓 아우터로 딱 등장을 합니다. 이너를 이렇게 그린 컬러로 포인트 주고 좀 밝은 컬러의 셔츠 살짝 아래까지 내려오게 스타일링 해주고 무게감 있게 딱 베이지 컬러의 와이드 슬랙스를 입고 볼륨감 있게 양털 자켓 블루종을 한번 입어봤는데 이 제품들 샀을 때는 제가 봤을 땐 비슷한 느낌의 스타일링을 생각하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렉토 룩북을 쭉 보고 있는데 렉토 룩북이 답인 것 같아요, 스타일링에. 되게 너무 예쁘게 스타일링 잘하고 시크하면서 센스 있게 잘한 것 같아요. 이걸 보면서 제품 착용샷을 한번 보시는 걸 전 추천을 드립니다. 무난하죠? 정말 이게 이전에 스타일링을 보다가 지금 이걸 보니까 심플하다 이렇게 느낌이 들고, 이 슬랙스 같은 경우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컬러예요. 너무 스킨 톤이랑 비슷해. 멀리서 보면 되게 바지를 안 입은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항상 조심스럽게 피하는 컬러거든요. 안에 이너도 이런 컬러는 웬만하면 잘 안 입으려고 해요. 근데 이제 그린 컬러와 딱 대비되게 스타일링 이렇게 해놓으니까 보기에는 되게 예쁘네요. 귀엽게 이렇게 미니 백까지 들어주고. 네, 맨투맨인가요? 렉토 맨투맨 핏은 너무 예쁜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그냥 무난하면서 꾸안꾸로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법한 착장이에요. 심플하게 데님에 맨투맨. 이렇게 끝났습니다. 첫 번째 브랜드인 렉토의 FW 룩북을 한번 쭉 봐봤습니다. 착장을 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이번 렉토 FW 첫 번째 릴리즈된 제품들 중에서 제가 초이스한 제품들을 한번 몇 가지 골라볼까 봐요. 첫 번째로 제가 보면서 너무 예쁘다고 느꼈던 건 밀리터리 숏 레더 자켓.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한 시즌만 입을 게 아니라면 추천드린다는 그 레더 자켓. 크롭된 느낌이 너무 예뻐서 하나 추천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싱글 수트 울 자켓. 이게 룩북에서 오버사이즈 핏으로 입은 그 핏감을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하나 구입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매장을 가봤더니 역시나 매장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추천을 해봤습니다. 아우터 종류에서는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게 베이지 컬러로 이번에 다시 나왔던 스타디움 자켓을 한번 추천을 해봅니다. 기존에 있던 블랙 컬러와는 다르게 차분하게 입을 수 있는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여서 저는 한번 추천을 해봤고요. 팬츠류 두 개 정도 제가 추천을 해볼게요. 우선 men's virgin wool wide 팬츠 블랙을 한번 추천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사이트에서 품절이에요. 제가 룩북에서 보였던 완벽한 착장들에 항상 입고 있었던 이 와이드 팬츠가 기억에 남아가지고 추천드리려고 했는데 역시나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서 벌써 품절이네요. 전 사이즈가 지금 품절이고 역시 보는 눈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팬츠 중에서 초이스한 제품은 패딩턴 밀리터리 오버사이즈 코튼 팬츠 블랙 컬러로 제가 초이스를 해봤습니다. 베이지와 블랙 중에서 블랙이 부담없이 조금 톤 다운돼 있는 컬러다 보니 손이 좀 더 많이 갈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박시한 느낌이 부츠에 힙하게 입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 고민하다가 마지막에 한번 추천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브랜드 렉토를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 다음 브랜드 또 봐봐야죠.